안녕하세요. 어, 붕어낚는남자 한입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여러분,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복 가득 가득 가득하시길 저 한입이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자, 오늘 그 얼음 낚시를 하러 나왔는데 보니까 지금 눈으로 완전히 뒤덮여 있습니다. 지금 수로가 어, 지난번에 온 눈이 안 녹고 그대로 있는 건지 아니면 최근에 눈이 또 많이 온 건지 한번 일단 내려가 봐야겠는데, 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얼음 낚시에서 눈이 이렇게 덮여 있으면 사실 좋은 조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눈을 참 관건인데 얼음 두께도 얼마나 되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와, 눈이에요, 눈. 그냥 다 눈으로 덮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낚시할 자리는 일단 잡았습니다. 이 앞쪽으로 해서 지금 구멍을 뚫을 건데, 자, 오늘 제가 상당히 어, 마음이 설렙니다. 왜냐면은 오늘 이제 새해 첫날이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아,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새해는 어, 아이스 드릴, 전동 드릴을 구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저도 하나 장만했어요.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이야, 기가 막히네. 에? 기가 막혀. 야, 이거 완전 신세계다, 신세계. <laughs> 눈 치울 때 하는 그 넉가래라고 하나? 이 그거 있으면 좋은데 없어 없어. 지금 바가지로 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을 줄 몰랐어. 아씨, 이거 언제 바가지로 언제 <laughs> 이게 뭡니까? 이십일 세기에. 그래도 기분은 좋다는 거. 지금 시간이 벌써 아홉 시 반, 아, 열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곳에 갔더니 아, 낚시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근처 돌아다니다가 요곳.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강, 요 강화도에는 수로 천국이라 할 만큼 수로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셀 수도 없을 만큼. 강화도를 자주 출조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 몰라요, 이름을. 그래서 지, 지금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것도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습니다. 예, 몰라요. 제가 아는 거라고는 예전에 물낚시했었던 망월수로, 그리고 뭐 또 뭐 있지? 이강, 이강리 수로? 그, 그 창우리 수로? 요 정도? 그리고 이름을 모릅니다.
그래서 묻지 마세요. 여기가 어딘지 진짜로 몰라요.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강화도의 어느 한 한적한 사람 없는 어, 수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얼음 두께가 진짜 오늘 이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네. 아찔하네, 아찔해. 와, 좋다. 아, 아, 대충 눈을 좀 찌 있는 그 근처에만 좀 걷어냈는데, 아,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네요. 자, 우여곡절 속에 어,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여섯 대, 오늘 한 대 더해서 자, 오늘 여섯 대 준비를 했고요. 야, 생각보다 수심이 깊어요. 예, 수심이 깊어가지고 대편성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뭐 처음 와보는 곳이라 수심이 어느 이 정도로 깊을 줄 몰랐는데, 지금 오른쪽에 같은 경우는 한 삼 미터, 아, 삼 미터 가까이 되고, 왼쪽도 이 점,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그러니까 이 점 오 미터에서 한 삼 미터 사이에 수심이 꽤 깊은 데입니다. 풍경, 눈으로 보기엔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얀 눈이 덮여 있어서 너무 아름다워요. 그쵸? 근데 사실 얼음 낚시에 있어서 이렇게 눈이 덮여 있는 건 사실 조황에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다행히, 그나마 다행인 건 오늘 볕이 좋아서 오늘도 일단 열두 시 넘어가면 조금 날이 따뜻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미끼는 지렁이 준비를 했고요. 얼음 두께도 상당합니다. 한 이십, 한 뼘이니까 이십 가까이 돼요. 만약에 오늘 이 아이스 드릴 없었다면 아, 엄청 고생하지 않았을까. 아까 보셨겠지만 구멍 여섯 개 뚫는데 한 일, 이 분밖에 안 걸렸어요. 이게 바로 문명의 혜택이다. 왜 진작에 안 샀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끌로 작업했던, 아, 그런 감성, 아, 그런 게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했어요. 하지만 앞으로 아이스 전동 드릴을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
야, 바람씨. 자리를 잘못 앉았나. 맞바람이 맞바람. 얼굴이 얼얼하네요. <laughs> 얼굴이 얼얼해. 또 제 전략 입질 없을 때 일단 지금 한 마리씩 껴놨는데 다시 한번 물량 공세 한 두세 마리씩 싱싱한 놈을 다시 한번 좀 미끼를 갈아주도록 하죠. 이렇게 성의를 보인다면 그래도 한 번은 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미끼를 한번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찌 없었다. 찌 없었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찌가 없어진 거야. 와, 왔어 왔어. 오, 크다 크다. 오, 선생님들 대 휘는 거 보여요? 예. 야, 나와. 야, 씨, 터지면 안 돼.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우와, 딴짓 하다 봤는데 찌가 없어진 거예요. 우와, 이게 뭔 일이야. 오, 크다 크다. 월척은 그냥 될 것 같은데? 가장 왼쪽 대에서 사고를 쳤습니다. 예. 아, 아, 일로 와. 어, 안 끌려온다, 안 끌려온다. 제가 갔다 와서, 제가 지금 가서 친절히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사건. 형님들 대박 사건, 대박. 예? 형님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자, 여러분, 기가 막힌. 자, 깨끗하게 눈을 좀 털어주고, 야, 보십시오. 와, 누런 별붕어 강화도. 자, 기가 막히죠. 와, 짱! 와, 이거 월척 넘는다. 야, 아, 큰 놈이 하나 났습니다. 기가 막힌 어마무시한. 아, 기분 좋아. 쓰던 자가 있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 하기 전에 요거 요거 자 오래된 거죠. 골동품이지. 자, 삼십, 삼십은 무조건 넘지. 그쵸? 봐요, 삼십 넘잖아. 삼십일, 이, 한 삼십이 점 오. 이 자태 기가 막힌 강화도 수로의 월척 겨울붕어. 기분 좋습니다.
됐어. 물이 들어있어. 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형님들 기분 최고예요. 제이 호 다음 붕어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죠. 이게 수심이 깊어서 직접 가야겠습니다. 친절하게. 자, 들어가시오. 뭔가 거꾸로 됐죠? <laughs> 뭔가 이상해. 내가 지금 하면서도 이상해. 예? 뭔가 이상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작업 자체가 지금 이게 뭔가 좀 이상한데? 응? 이상하단 말이야. 이게 뭐 자세도 그렇고 영. 자, 세 시가 넘었어요. 세 시가 넘었는데 바람이 아, 막 갈수록 거세집니다. 네, 갈수록 거세지면서 날도 춥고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한 마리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그쵸? 예. 깊은 수심에서 또 오늘 월척붕어 한 마리, 겨울붕어, 강화도의 겨울붕어 본 걸로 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추워. 너무 춥습니다, 형님들. 바람 너무 불어요. 와, 미친 바람. 헬기, 헬기는 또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어? 다다다다다. 무서워. 아. 오늘 저에게 행운을 가져다준 일월 일일. 와, 붕어 진짜 기가 막히죠? 삼십이짜리 어마무시한 힘도 장사입니다. <laughs> 어마무시한 붕어. 요놈도 보내주고, 신정이니까 너도 집에 가라, 알았지? 자태 한번 보시죠. 기가 막히죠? 자, 왔던 곳으로, 나왔던 곳으로 보내줄게요. 자, 잘 가라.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고마웠어. 오늘 나에게 행운을 갖다 줘서. 가. 얼었다. 들어가. 잘 가. 가버렸어. 어우, 손 시려.